가자! 로드. 와봐라. 그 다음 뭐예요? 그 다음 누구야? 퀵맨? 아, 이거 짧게 하고 금방 갑시다. 좋지요. 좀 화났어. 화나. 누구야? 이거만 끼면 되는 거 아니야? 스타맨? 야? 하드 아닐걸요? 이지예요, 이지. 아, 우리 또 초승달 사랑이님 고맙습니다. 네, 세 개 잡았어요. 그럼 스타맨으로 갈게요. 다섯 마리 까지고 한 시간이면 다 깨. <laughs> 이거 근데 영상돈에는 게임하는 동안에 어떻게 꺼나요? 저 그거 할 줄을 몰라요. 좋아, 갑니다. 오, 왜 이렇게 높이 뛰어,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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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! 아니, 좀 맞아도 돼? 안 죽기만 되는 거 아니야? 어. 아. 왜 목숨이 없지? 헉! 열한 시간에 왜 세 마리밖에 못 잡았냐고요? 나도 몰라요. 아, 카테고리 바꿨어요. 아까 바꿨어, 아까. 이렇게 하더라고, 봐. 자, 내려가면서 잘 봐야 돼. 목숨이 있다? 어? 아니, 잠깐만! 아! 호이! 봤죠? 어, 좋아. 어, 어! 아, 왜 이렇게 어렵지, 갑자기? 여러분, 이상해요. 좀 어려워진 것 같아. 갑자기 좀 어려워진 것 같아. 뭐지?
이지 맞는데? 갑자기 어려워진 것 같아. 얘 할래요. 마음이 바뀌었어. 제 마음에 안 들어. 아, 좋아. 얘 할래요. 막 좋은 거 주더마. 왜 나 안 줌? 좋은 거 주더마. 와, 쓰레기네 이거. 아. 아야. 여기 어렵다고? 여기 어려워요? 아, 뭐야. 야, 좋은 거 줘봐. 어? 어? 좋은 거 아니야? 아, 나봐. 어? 우와! 죽어! 어, 뭐야, 얘. 그냥 가자. <laughs> 저 어떻게 피하죠? 아, 스피드가 생명이라고? 큰일 났다. 최대한 빠르게? <gasps> 조졌다. 내가 봤을 때 저 이거 조졌다. 제가 봤을 때 이거 저 절대 못 깨요. 아! 나봐라!
와, 조졌다. 잠깐만. 진짜 어떻게 가냐? 아, 뭐야, 이것들. 아! 비켜라. 아, 잠깐만. 아! 어? 아, 뭐야. 처음이잖아. 어. 아, 여긴 중요하지 않아. 여긴 중요하지 않아. 여러분. 쉬. 비키세요. 아, 얘 때문에 죽겠네. 하하하하하. 하하하. 뭐야? 아! 어? 어? 뭐야?
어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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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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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못 지나간다.
이미 지나왔거든요. 이미 지나왔거든요. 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아! 비켜라. 호이! 아, 나. 아, 뭐야, 이거는? 음, 음, 음. 아니.
아니, 못 지나가게 해놓고. 개빡치네. 좋아! 아, 아이씨. 놈 새끼가. 잠깐만. 저거를, 저게 제가 나오기 전에, 나오기 전에, 아이, 먼저 뛰어야 되네. 그죠? 똑똑하게. 다시, 어, 어, 위에, 앞에, 어, 알았어. 오케이. 알겠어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 감이 왔다. 아, 진짜 나 빠간가? 아, 여러분. 나 진짜 바, 빠간가? 아니! 와, 나 심각하다. 와. 어, 점프가 안 돼. 여러분, 점프가 안 돼요. 진짜 구라 안 치고, 구라 안 치고, 구라 안 치고, 이거 점프가 안 돼. 봐봐. 봐봐. 점프 안 돼. 아, 아. 어이. 그치? 점프가 원래 안 되죠, 이건. 아, 어떻게 가냐? 아! 한 번에 가볼게요. 좋아! 하하! 하하하! 쟤한테도 안 맞았지롱. 눈밖에 없는 게. 아! 아! 제발!
아, 나 진짜. 아니, 저거 뭐야. 이상해요, 저거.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, 저거는. 어? 빅맥님 어서와요. 저거는 내 탓이 아니요. 나와! 지렁이 새끼들 나와! 아!
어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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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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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못 지나간다.
나와! 그만하세요.
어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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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아, 아, 개어려워. 아니, 진짜, 여러분. 아니, 뻥 안 치고 있잖아요. 진짜 개어려워. 진짜로. 여러분. 야이씨! 지렁이들이. 여러분, 근데 진짜 뻥 안 치고. 어, 이거. 아! 하지 마라. 빨리 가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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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, 그렇지. 하, 하, 하. 잉? 맞죠? 하하. 아, 이거 어차피 그냥 돼, 그냥 가도 되는 거 아니야? 생각해보니까? 좋아! 아이씨. 이제 진짜 간다. 진짜 갑니다. 장난 안 하고. 아, 개어려워, 솔직히, 여러분. 이거. 바로 가자. 바로 뛰어야 돼. 아! 뭐가 이상해! 개퍼킹. 아, 제발.
록맨이 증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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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로 불쌍하다.
아, 오케이, 알았어. 이 맵 하자고 한 사람 누구야? 다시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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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좋아. 갑니다, 이번에. 어, 얘는 못 죽여요, 여러분? 얘는? 아! 죽어! 안 죽네? 어, 꼴보기 싫어. 어! 아! 이상해! 아니, 내가 너무 늦게 뛰나, 늦게 뛰나? 아닌데? 맞게 뛰는 것 같은데? 좀 더 빨리 뛰어야 되나? 아, 개빡치다. 어서와요. 다시 입으로 말하면서 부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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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왕. 아, 뭐야! 너무 빨리 했나? 아니, 말하면서 알아. 미리 뛰라며. 미리 뛰었는데 뭐야, 왜 이래? 다시. 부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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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왕. 좋아. 다시 이번에도 말하면서 다시. 미리 뛰기. 미리 뛰어. 아! 다시. 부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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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왕! 야! 아, 뭐야, 이번에. 부왕, 부왕, 부왕. 일단 알겠어. 하하! 까짓거. 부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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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왕! 어, 쓰레기 게임이야. 이거 갈비지 게임이야.
목숨도 없잖아. 천천히. 아! 다시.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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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!
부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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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앙.
아, 잠깐만. 헷갈려. 아, 헷갈려. 왕, 왕, 왕. 왕, 왕, 왕. 좋아. 여기는 진짜 잘한다. 솔직히 저 이제 여기는 진짜 잘한다. 미리, 미리 가야 돼, 미리. 미리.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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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좋아? 하하! 야, 야. 아야. 어, 어. 뭐지? 이놈 새끼 뭐지? 이거 잡아야 되나? <laughs> 개빡치네. 표창으로? 어, 나 표창 있죠? 표창 없는 사람도 있습니까? 표창 여기 있지, 이거. 기다려봐. 다시 가는 게 문제인데. 왕, 왕, 왕. 다시. 다시. 아, 여기까지 가는 건 쉬워. 가는 건 문제가 안 돼. 짜증나네. 가는 건 쉬워요. 그래, 어차피 목숨 없었어. 어? 어, 여기 원래 안 넘어가지는가?
유도탄 좀 봐. 극혐이야, 유도탄. 아! 메롱! 죽으면 다시 와야지. 아, 이거 그냥 가자. 좋아. 금방이네. 이거 먹고. 아이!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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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좋아.
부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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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앙.
좋아. 괜찮아? 아, 뒤에 목숨 먹고 오고 싶다. 뒤에 돌아가서 목숨 먹고 올 수 있어요? 아, 제발! 뒤에 가서 저 목숨 먹고 올 수 있어요? 좋아! 무슨 소리야? 지금 보스 거의 다 왔는데. 부앙, 부앙, 부앙. 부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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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앙. 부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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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앙. 아! 야, 비켜. 나 니랑 놀 시간 없어. 비키라고. 하하하하하하하하하. 어. 아!
야, 피좀, 오! 와! 하하하하하하. 아, 짜증나. 그만 나와. 뭐지? 왕, 왕, 왕. 아하! 하지 마세요! 제발요! 아야! 뭐야? 야, 목숨 하나 줘봐라. 목숨 하나 좀 줘봐. 이거는 갈 때 어떻게 가야 되냐면, 이렇게, 이렇게. 자, 가봅시다. 무서워 뒤지겠네. 어! 어! 잠깐만, 잠깐만, 여기서지. 여기서부터잖아. 어떻게 가야 되지? 기억 안 나는데? 기억 한 개도 안 나는데? 모르겠다. 아!
오케이. 오케이. 일단 저쪽으로 떨어진 다음에는 그 다음 이쪽으로 바로 이쪽으로 바로 슬라이딩. 아, 이거 필요 없지. 안 잡아, 안 잡아도 돼 이거. 아, 이거 슬라이딩 하려 했는데 안 됐어. 점프했어, 점프.
소문 듣고 왔습니다. 이 집이 부항을 그렇게 잘한다면서요. 부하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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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하앙.
간다! 어, 솔직히, 솔직히 개어려운 거 아니야? 어? 솔직히 개어려운 거 아니야? 적당히 나와야지. 빠르게 해야 된다고? 오케이. 부항, 부항. 개무서워. 좋아. 하, 하! 여기다. 잠깐만. 최대한 이쪽으로 붙어가지고, 이쪽으로 붙어서. 아니, 왜! 아니, 이게 슬라이드가 안 돼!